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결재Role 설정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서마다 필수 결재 라인으로 설정할 결재자가 다른 경우 결재Role을 설정하면 전자결재 작성 시 부서별로 필수 결재 라인을 다르게 반영할 수 있습니다. 필수 결재 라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우측 상단에 필수 결재 라인 설정 방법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재Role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결재Role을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등록한 결재Role 범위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양식별로 필수 결재 라인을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결재Role 등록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자결재 메뉴 하단 담당자 아이콘을 클릭 후 결재Role관리, 결재Role 설정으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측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결재Role 등록 화면이 나타납니다. 회사를 그룹으로 설정 시 모든 회사에서 해당 결재Role을 사용할 수 있으며, 특정 회사로 설정 시 해당 결재Role은 설정된 회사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재Role 코드와 결재Role명은 필수 입력 항목입니다. 사용 여부는 사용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렬 순서에 입력한 순서대로 결재Role이 나열되니 필요에 따라 입력해 주시기 바라며, 미입력 시 결재Role 코드 순으로 나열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결재Role이 등록됩니다. 두 번째, 등록한 결재Role의 결재자와 부서를 지정하기 위해 좌측 메뉴 중 결재Role 범위 설정 메뉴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단 결재Role 항목 아래 화살표 클릭 시 결재Role 설정 메뉴에 등록된 결재Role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범위 설정이 필요한 결재Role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재자 목록은 결재 작성 시 결재 라인의 기본으로 지정될 결재자를 설정하는 영역입니다. 우측 상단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조직도에서 결재자로 설정할 사용자를 체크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재Role 범위 설정은 회사 또는 부서를 선택하는 영역으로 설정한 회사 또는 부서에 소속된 사용자는 전자결재 작성 시 결재자 목록에 설정된 결재자가 결재 라인의 기본으로 지정됩니다.
결재자 목록에서 결재자를 선택 후 결재Role 범위 설정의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조직도에서 회사 또는 부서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결재Role 범위 설정은 선택한 회사 또는 부서만 적용되는 게 아닌 하위 부서를 포함하여 공개 범위가 설정됩니다. 화면과 같이 제작 이 팀으로 범위를 설정하면 제작 이 팀과 하위 부서인 팀장, 팀원 부서에 소속된 모든 사용자는 전자결재 작성 시 김대리가 결재 라인의 기본으로 지정됩니다. 세 번째, 등록한 결재Role을 양식별로 필수 결재 라인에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전자결재 담당자 메뉴에 결재양식관리, 기안양식관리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식 목록 중 필수 결재 라인 설정이 필요한 양식명을 클릭하면 양식 상세 화면이 나타나며 결재라인 탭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재라인 탭에서 설정이 필요한 결재 종류를 선택 후 하단 필수 항목에 결재Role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결재Role 버튼 클릭 시 등록된 결재Role 목록이 나타나며 필수 결재 라인으로 반영할 결재Role을 선택 후 반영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결재Role은 필수 항목의 결재롤명으로 추가되며 전자결재 작성 시에는 결재Role에 설정된 결재자가 결재 라인의 기본으로 지정됩니다. 필수 결재 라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필수 결재 라인 설정 방법 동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조퇴 신청서 양식 합의 필수 결재 라인에 서로 다른 결재자가 설정된 두 개의 결재Role을 지정하여 저장 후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퇴 신청서 양식을 확인해 보면 기획 일 팀에 소속된 사용자는 최 팀장이 합의 필수 결재 라인으로 반영되고 제작 이 팀에 소속된 사용자는 김대리가 합의 필수 결재 라인으로 반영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